할렐루야. 2023년 마지막 주일 예배입니다. 세월이 참 빠르죠. 하지만 올해도 변함없이 여러분이 앉은 그 자리 지켜주셔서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방금 하나님 올려드렸던 찬양 가사처럼 주님이 여러분을 축복하시리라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고린도전서 15장은 별명이 하나 있습니다. 부활장이라는 별명이 있죠. 그래서 부활주일날 이 본문으로 설교를 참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한 해를 마무리하는 오늘 이 본문으로 설교를 하려고 하는 저도 생소하고, 여러분이 부활주일날 들었던 이 본문으로 오늘 이 시간에 말씀을 들으려고 하니까 여러분도 생소할 것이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디스서 설교의 특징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부활절 설교는 부활절 날, 부활주일 날만 들어야 할 말씀이 아니라 항상 우리가 들어야 할 말씀입니다. 그래서 부활신앙은 우리의 삶 속에서 매일매일 확인해야 됩니다. 그리고 부활신앙으로 무장해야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우리가 살펴볼 이 본문의 말씀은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 우리 가운데 부활에 대해서 들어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부활은 천당 가는 티켓 정도로만 생각하는 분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여러분, 부활은 우리가 천당 가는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부활이 단순히 우리가 죽은 후에 천당 가는 티켓 정도로만 우리가 생각한다면, 여러분, 성경에 왜 이렇게 부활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하고 선포했겠습니까? 만약 천국의 티켓 정도로만 생각한다면 너무 부활 메시지는, 부활은 너무 밋밋하다는 생각을 갖습니다. 여러분, 부활은 천국 가는데도 중요한 역할을 하지만 오늘 이 땅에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의 삶 속에서 매우 중요하며 절대적인 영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지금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부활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부활을 모르는 자들이 아닙니다. 그들은 이미 부활의 메시지를 들었고 부활이 뭔지 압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죽었다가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게 바울이 지금 전하려고 하는 이 부활 메시지는 예수님의 단순히 역사적인 부활 사건을 선포하려고 하는 데 있지 않습니다. 또한 고린도교회의 성도들이 역사적인 부활 사건을 믿느냐 믿지 않느냐 그것을 확인하려고 이 메시지를 주는 것 또한 아닙니다. 그러면 바울이 지금 전하려고 하는 메시지는 무엇이겠습니까? 바울이 전하려고 하는 부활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그것은 역사적인 사건을 믿느냐 믿지 않느냐 그게 아니라 삶입니다. 삶. 지금 부활의 삶을 살고 있느냐, 부활의 신앙을 믿는 자의 삶이냐, 그것을 묻고 싶은 겁니다. 현재 지금 부활의 삶을 살고 있느냐, 이것을 우리가 좀 더 면밀하게 살펴보기 위해서는 오늘 본문을 좀 더 깊이 들어봐야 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 본문을 읽다 보면 계속적으로 반복되는 단어가 등장합니다. 그건 바로 죽은 자라는 겁니다. 죽은 자. 오늘 본문에 보면 12절, 13절, 15절, 16절, 20절 계속 죽은 자, 죽은 자, 죽은 자. 오늘 우리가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죽은 자가 뭔지 이해하고 해석해야 됩니다. 자, 여러분, 죽은 자는 두 가지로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명사로 해석하는 겁니다. 여러분, 명사로 해석하면 죽은 자는 말 그대로 육신의 죽음을 뜻합니다. 생리적으로 육이 죽은 자를 뜻합니다. 우리의 목숨이 끊어지는 게 있잖아요. 제가 지난주에도 제 동기 목사님 어머님이 돌아가셔서 장례식장에 문상을 간 적이 있습니다. 더 이상 어머님은 볼 수가 없죠. 육이 죽었기 때문에. 그래서 명사로 이야기할 때는 육이 죽은 자를 뜻합니다. 두 번째, 여러분, 형용사로 해석할 때가 있습니다. 형용사로 해석할 때에 죽은 자는 뭐겠습니까? 헬라어로 죽은 자라는 것은 네크로스입니다. 네크로스. 이것은 여러분 육이 죽은 것이 아니라 영이 죽은 것을 뜻합니다. 영이 죽은 자. 다시 말하면 육신은 살아있는데 영이 죽은 자, 이 단어가 네크로스라는 죽은 자라는 뜻입니다. 이 용례가 쓰인 대표적인 성경 구절은 누가복음 15장 24절입니다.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여기 보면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여기 쓰인 단어가 네크로스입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는 누구에 대한 이야기입니까?
탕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둘째 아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둘째 아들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살아 있었습니다. 풍성한 복, 풍성한 기쁨, 여유 충분히 누렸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 그는 아버지의 자기에게 돌아올 분깃을 받아서 떠났습니다. 떠났어요. 떠났습니다. 아버지의 품이 싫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가 아버지의 품을 떠나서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마음껏 살았습니다. 먹을 거 먹고 또 살 거 사고 놀 거 놀고 정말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그렇게 마음껏 살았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는 육적으로는 자기 하고 싶은 거 마음껏 하면서 살았을지 몰라도 그는 아버지의 품을 떠나 아버지의 집을 떠나갔기 때문에 그의 삶은 시간 문제지 점점 피폐되고 말 것입니다. 결국 그는 목마름을 느꼈습니다. 결핍을 느꼈습니다. 살아있으나 점점 자신의 생은 아버지의 집에서 누렸던 그 풍성함을 다 잃어버렸습니다. 심지어는 먹기 위해서는 돼지와 싸워야 했습니다. 돼지 음식을 빼앗아 먹기 위하여 몸부림쳐야만 했습니다. 그랬던 그가 다시 아버지의 품, 아버지의 집을 생각하고 일어나 아버지께로 돌아왔습니다. 그때 아버지는 그 아들을 가슴에 품으면서 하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그리고는 그에게 아들의 지위를 다시 주었습니다. 이전처럼 아들로서 누릴 수 있는, 마음껏 누릴 수 있는 부유함과 풍요로움을 주었습니다. 명예도 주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아들은 아들로서 다시 살아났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 아들이 육신이 죽었습니까? 아니잖아요. 육신은 멀쩡하게 살아있었지만 그의 영이 죽은 것입니다. 마치 뿌리채 나무가 뽑혔을 때 여러분, 잎사귀는 그대로 파릇파릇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잎사귀는 마르고 가지도 마르고 줄기도 말라서 나중에는 바싹 마른 나무로 그렇게 나무가 죽는 것이죠. 마찬가지예요. 아버지의 집을 떠나면 죽은 거예요.
육신은 살아있을지 몰라도 아버지의 품, 하나님의 품을 떠나면 죽은 거예요. 그러나 다시 아버지께로 돌아오면 그는 살아있는 거예요. 여기서 이야기하는 죽은 자, 네크로스입니다. 두 번째, 여러분 용례 본문은 어디냐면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요한계시록 3장 1절입니다. 같이 읽을까요? 사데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여러분, 사데 교회의 성도들이 실제적으로 죽었습니까? 육신은 살아있어요. 하지만 그들이 실상은 영적으로는 죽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죽은 자, 이것은 육신적으로는, 명사로는 육신 내 죽은 것도 뜻하지만 영적으로도 죽은 자라는 뜻입니다. 바울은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사실 바울 그가 영적으로 죽은 자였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그릇된 열심을 가지고 많은 그리스도인을 멸시하고 박해했습니다. 바울이 하루는 다메섹으로 예수 믿는 자들을 옥에 가두기 위하여 달려가다가 누군가를 만나게 됩니다. 누군가가 그 바울을 의도적으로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강권적으로 그를 만나 주었습니다. 만나 주신 분이 누구죠? 부활하신 주님이십니다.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신 부활하신 예수님이 바울을 찾아갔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미 십자가에 못 박히기 전에 여러 번이나 제자들에게 말씀했습니다. 무엇을 말씀했습니까? 예루살렘에 올라가 십자가를 지고 죽으셨다가 3일 만에 부활할 것이라고. 십자가와 부활을 예수님은 거듭거듭 말씀했습니다. 마가복음 8장 31절에 보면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을 비로소 그들에게 가르치시되. 이게 보십시오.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난다. 마가복음 10장 33절 34절에도 동일하게 이야기합니다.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지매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겠고 그들은 능욕하며 침뱉으며 채찍질하고 죽일 것이니 그는 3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니라. 십자가에서 죽었다가 살아난다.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예수님은 이 땅에 있을 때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자신이 말씀하신 대로 죽었습니다. 그리고 부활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이제는 하나하나 예수님의 부활을 의심하고 믿지 못했던 자들을 찾아갔습니다. 그렇게 찾아가는 중에 바울도 찾아갔습니다. 바울은 예수님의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바울 자신이 영이 죽었던 자가 살아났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에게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3절 4절 다 같이 읽습니다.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났사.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성경대로 죽으셨죠. 그리고 성경대로 살아났습니다. 아담의 범죄로 인하여 이 땅에 사망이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의로운 분이시기 때문에 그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사망 권세 깨고 완벽한 의인이시기에 완벽하게 퍼펙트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처럼 우리도 부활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시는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본문 20절에 보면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이렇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숨어있는 제자들을 찾아갔습니다. 게바, 베드로를 찾아갔습니다. 베드로는 부활하신 예수님이 찾아오기 전에 숨어 있었습니다. 의심이 많았습니다. 영적으로는 죽은 자예요. 부활을 믿지 못하니까. 그래서 죽은 그 베드로를 일으켜 세웠습니다. 12 제자도 찾아갔습니다. 12 제자도 다 숨어 있었습니다. 영적으로 죽었습니다. 육신은 살아있으나 영적으로 죽었어요. 그래서 부활하신 예수님이 그를 찾아가서 그들을 일으켜 세웠습니다. 500여 제자들도 찾아갔습니다. 그들도 역시 일으켜 세웠습니다. 살려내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바울도 찾아갔습니다. 바울은 육신은 살았지만 영적으로 죽은 자예요. 그래서 그를 찾아가서 그를 살렸던 것입니다. 바울이 이렇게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보니까 자신이 얼마나 악한 자인지 깨달았어요. 내가 얼마나 폭행자이고 내가 얼마나 박해자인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영이 살고 보니까 자신이 얼마나 인간 같지 않은 사람인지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자신을 보면서 고백합니다. 8절 다 같이 읽습니다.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만삭되지 못하고 난 자 같은, 내가 인간 같지도 않은 자였는데 나에게도 부활하신 주님이 찾아와 주셔서 나를 일으켜 세웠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일으킨 자들은 이제 죽은 자가 아닙니다. 영적으로도 살아있는 자입니다. 더는 비겁자, 더는 겁쟁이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들 가슴 속에는 살아계신 주님이 그들과 동행했습니다. 그토록 무섭고 두렵던 당시 종교 지도자들, 주님이 살아서 자기 가슴에 들어오니까 더는 무섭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도 담대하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어떤 복음이에요? 주님은 살아있다. 살아계신 주님의 메시지를 전하는 거예요. 그래서 죽어도 주님을 믿는 자는 죽어도 살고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다는 이 진리를 100% 신뢰하고 선포하는 부활의 증인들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박해가 있었습니다. 이 복음을 전하다가 죽임을 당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전혀 두려워하지 않고 더 담대하게 부활의 증인이 되었습니다. 대표적인 사람이 바울이잖아요. 그래서 오늘 본문 12절 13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서 어떤 사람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느냐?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지 못하였으리라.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우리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처럼 예수님의 부활을 믿고 있습니다. 예수님 역사적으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것을 믿는 자들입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했기에 오늘 죽어도 우리는 다시 천당에서 부활할 것임을, 살아날 것임을 믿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에게 다시 한 번 더 질문 드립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삶 속에 부활의 능력이 나타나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삶 속에 살아계신 주님이 동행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계획 속에 어떤 일을 계획할 때 살아계신 주님을 의식하면서 살아계신 주님과 상의하면서 여러분 어떤 일들을 계획하시나요? 여러분의 아이디어 속에 살아계신 주님이 존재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어떤 진로를 결정할 때에 다시 사신 부활하신 주님이 기뻐하는 쪽이 무엇인가 생각하면서 선택하고 계십니까? 여러분의 말 속에 부활하신 주님이 있습니까? 여러분의 언어를 한번 확인해 보십시오. 내가 지금 말하는 그 말 속에 살아계신 주님이 존재하고 있는가? 내 생각 속에 살아계신 주님이 존재하고 있는가? 살펴보셔야 합니다. 존재하십니까? 존재하신다면, 여러분이 살아계신 주님을 믿고 있는다면 왜 여러분의 삶 속의 행동들은, 생각들은 마치 주님이 없는 자처럼 보입니까? 왜 예수님을 뒷방 늙은이 취급하듯이 주님의 살아계신 주님의 뜻은 무시하고 여러분 마음대로 결정하고 마음대로 행동하고 마음대로 그렇게 또 넘어집니까? 정말 주님의 살아계심을 믿는다면 내 고집대로 살면 안 되지요. 주님의 살아계심을 의식하면서 내 삶 구석구석 주님과 동행하는 것이 보여져야 되잖아요. 주님이 분명 살아계신데 왜 주님 없는 자처럼 투덜쟁이 되고 불평거리가 됩니까? 왜 불평하세요? 왜 투덜거리세요? 주님이 없는 것처럼 오만 인상을 쓰시면서 그래 사시나요? 주님을 믿는다면서요. 살아계신 주님을 따른다면서요. 그런데 왜 예배 때마다 죽은 자처럼 그렇게 무표정하게 앉아 있습니까? 왜 주일날 교회 오면서 좀 설레이는 마음으로 살아계신 주님을 예배하는 그런 어떤 정말 기대감으로 왜 교회 오지 못합니까? 정말 주님의 살아계심을 믿는 자 맞습니까? 정말 주님의 살아계심을 믿는다면, 정말 믿고 의지한다면 왜 그렇게 시간들을 그렇게 느슨하게 주님을 잃어버린 자처럼 그렇게 흐지부지 사용하십니까? 좀 주님을 믿는 자답게, 살아계신 주님을 예배하는 자답게 신령과 진리로 예배드리고 좀 정성껏 예배드리고 좀 마음껏 주님께 드릴 것 좀 드리고 그렇게 하세요. 왜 주님은 전혀 살아계심을 의식하지 않고 그냥 내 마음대로 사는 것 자처럼 보인단 말이에요.
여러분, 세상은 주님의 부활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육신에 보이는 이 세상은 여러분 얼마나 활기차 보입니까? 대학가를 가보십시오. 시장통에 가보십시오. 여러분, 남양주시 저 다산동, 다자녀들이 사는 저 다산동 가보십시오. 아이들이 바글바글거립니다. 카페에 아줌마들이 바글바글거립니다. 음식점에 사람들이 바글바글거립니다. 얼마나 여러분 활기차 보이는지 몰라요. 오늘 밤에 광화문 여러분 보신각 저 주변에 가보시오. 사람들이 인산이래 활기차 보입니다. 하지만 영적으로는 대부분 죽은 자. 영적으로는 네크로스. 육신은 살아있지만 영적으로는 죽은 자들이란 말이에요. 그들 생각 속에 주님이 없어요. 그들 대화 속에 주님이 없어요. 온통 주님과 상관없는 세상 이야기들 하고 삽니다. 그래서 살아있으나 실상은 죽은 자입니다. 죽은 자는 여러분 썩은 냄새가 나는 거예요. 생각의 속에 썩은 냄새가 나고 그들의 말 속에 말 속에도 썩은 냄새가 나는 거고, 그들의 행동이 보면 완전 썩어 냄새 나는 행동한단 말이에요. 코를 찌릅니다. 사망 냄새가 코를 찌르는 이 세상에서 여러분도 몸은 살아있을지 몰라도 영적으로 죽은 자가 되어서 예수님 없는 자처럼 그렇게 사망의 몸에 이끌려서 살아가고 있지 않는지 돌아보셔야 됩니다. 여러분의 말에 예수님 없이 소망 없는 말을 하는 자가 아닙니까? 여러분의 행동이 살아계신 주님이 보이지 않는 그런 죽은 자처럼 살고 있지 않습니까? 부활은 죽어서 천당 가는 티켓만이 아닙니다. 부활은 지금 내가 이 땅에서 예수님의 살아계심을 믿는 거예요. 그게 내 말 속에, 내 생각 속에, 행동 속에 자연스럽게 드러나는 거예요. 다 죽어 있는데, 다 누워 있는데 벌떡 일어나면 보이잖아요. 야, 너 살아있네. 다 영적으로 죽어 있다 할지라도 살아있는 자는 벌떡 일어나는 거예요. 보이는 거예요. 확인되잖아요. 실상은 죽었지만 살아난 자. 이게 부활을 믿는 성도입니다. 여러분, 부활은 권능이 있습니다. 부활신앙을 가지면 역사가 일어납니다. 우리가 부활신앙을 무장하면 여러분의 삶이 살아나요.
살아나는 증거가 무엇입니까? 내가 살아있으니까 소망이 있죠. 여유가 있어. 감사가 있는 거예요. 어떤 상황 속에서도 이겨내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살아나니까 나도 누군가를 살리기 위하여 가는 거예요. 바울이 지금 살아났으니까 예수님이 만삭되지 못한 자기에게 찾아와서 살려내었잖아요. 그래서 그가 다른 지역으로 가서 사람을 살려내는 거예요. 고린도 교회 편지를 쓰면서, 여러분, 고린도 교회는 부활을 믿는 자들입니다. 하지만 영적으로 다 죽었어요. 그러니 분파가 일어나고 성찬 문제 때문에 시끄럽고 결혼 문제 때문에 시끄럽고 은사 문제 때문에 시끄럽잖아요. 그런 그들에게 찾아가서 부활하신 주님, 살아있는 주님을 만난 바울이 부활을 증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살아계심을 믿는다면 어찌하여 너희들이 은사 문제로 자랑하느냐? 은사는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섬기는 것이다. 분파로 나누어질 것이 아니라 서로서로 예수 안에서 사랑으로 하나가 되어야 한다. 이거를 전한 게 고린도전서잖아요. 여러분, 우리에게까지 살아계신 주님이 찾아왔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도 주님이 살려내었어요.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누군가를 살려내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누군가를 살려내는 문화를 만들어야 됩니다. 살아서나 실상은 죽은 자가 아니라 살아서, 육신도 살아있지만 영도 살아서 정말 누군가를 깨우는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부활신앙 있는 사람은 가정도 살려내고 타락한 것도 살려내는 능력을 받은 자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부활신앙으로 살기 위해서는 두 가지 적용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 부활하신 예수님을 입으로 시인하십시오. 로마서 10장 9절 10절 다 같이 읽을까요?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여러분, 우리의 입술이, 나의 입술의 모든 말과 나의 마음의 묵상이 하나가 되어 외쳐야 합니다. 무엇을 외쳐야 하겠습니까? 우리 다 같이 한번 외쳐봅시다. 시작. 예수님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분임을 나는 믿습니다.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은 나의 영원한 구주이심을 믿습니다. 여러분, 이게 사도신경이잖아요. 예수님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분임을 나는 믿습니다. 나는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 나의 영원한 구주이심을 믿습니다.
입으로만 하지 말고 정말 내 마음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시인을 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로, 부활하신 주님이 나를 깨워 일으키심을 믿어야 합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나를 깨워 일으키신다는 사실을 믿으십시오. 베드로를 깨워 일으켰죠. 12 제자를 깨워서 영적으로 죽은 그들을 깨워 살려내었습니다. 500명의 제자들 야고보를 깨워서 살려내었습니다. 만삭되지 못한 폭행자, 핍박자 바울을 깨워 살려내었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 영적으로 깨어난 바울은 지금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깨워서 일으켰습니다. 그리고 2023년 마지막 예배로 모인 저와 여러분들을 예수님은, 살아계신 예수님은 저의 입술로 통하여 여러분도 깨워서 일으켜 세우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말씀은 영적으로 죽은 우리를 깨우시는 주 부활하신 주님의 외침입니다. 사망이 가득한 세상에서 사망 냄새를 풍기며 살아가는 영적으로 죽은 우리를 일으켜 세우시는 주님의 음성입니다. 이 음성이 들리시나요? 말씀을 맺습니다. 23년 마지막 주일, 오늘 우리가 영적으로 죽은 나와 이별합시다. 더는 영적으로 죽은 자가 되지 맙시다. 깨어나십시다. 그리고 이 나의 부활하신 주님을 나의 영원한 주인으로 다시 한 번 더 인정하고 맞이합시다. 그래서 정말 살아있는 부활체가 되어서 나도 누군가 죽어있는 누군가 사망 냄새 풍기는 그 냄새를 제거하고 누군가를 살려내는 그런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할렐루야.